투썸플레이스의 인절미 흑임자 케이크 출시 이 주 만에 약 육만 개가 팔렸고요. 빙그레의 비비빅 인절미 맛은 지난 일 년 동안 이백오십만 개 이상이 팔렸대요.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다는 은은하고 고소한 이 맛. 이렇게 최근 들어 전통적인 맛의 식품을 찾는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에 발맞춰 유통업계에서는 앞다퉈 신제품을 출시하고 있죠. 아이스크림을 시작으로 과자, 케이크까지 일명 할매 입맛을 저격하는 다양한 음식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패션도 예외가 아니래요. 인스타그램에서 할미룩을 해시태그로 검색하면 수천 개의 게시글이 쏟아지는데요. 빈티지 느낌의 카디건과 풍성하고 긴 치마 등 할머니들이 즐겨 입으실 법한 패션이 관심을 끌고 있는 거죠. 생각해보면 이런 어르신 취향을 가진 친구 주변에 꼭 한 명쯤은 있지 않나요? 이런 할머니 감성 트렌드를 즐기는 젊은 세대를 할매니얼이라고 한대요. 사투리로 할머니를 부르는 말 할매와 이공삼공 밀레니얼 세대가 합쳐진 재미있는 합성어죠. 이렇게 할매니얼이 많아지는 이유 왜일까요? 먼저 유행은 돌고 돌잖아요. 물론 같은 유행이라기보단 촌스러움은 빼고 젊은 세대만의 세련됨은 더하고 그렇게 새로운 트렌드가 되는 거죠. 할매니얼은 이런 뉴트로와 같은 선상에 있는 단어예요. 한 대중문화평론가는요. 자기만의 개성에 민감한 젊은 세대들이 옛날 골목길을 누비거나 다방을 찾는 심리와 비슷하다라고 말하면서 밀레니얼 사이에서 옛것을 찾는 트렌드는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했어요. 또 코로나십구에 따른 장기 불황도 이유로 꼽을 수 있는데요. 일자리가 줄어들고 고용시장이 매우 불안정해진 현실 속에서 할매니얼이 이공삼공 세대의 새로운 탈출구가 되고 있다는 거죠. 서용구 숙명여대 경영학부 교수는 팍팍한 현실에 몸과 마음이 지친 밀레니얼이 마음의 안정을 구하기 위해 옛것을 찾게 된다라고 분석했어요. 그땐 참 좋았었지. 이 말처럼 현실이 너무 힘들고 지치면 과거를 그리워한다고 하죠. 할머니 댁에서 먹어봤던 맛, 할머니가 입었던 옷. 어쩌면 우리는 할머니라는 단어가 주는 편안함과 따뜻함을 경험하고 싶은 걸지도 몰라요. 새로운 문화 트렌드로 떠오른 할매니얼이 이공삼공 세대의 지친 마음을 달래줄 따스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녹음 끝났으니까 흑임자 빙수 먹으러 가야겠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